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화요일인 내일 서울 아침 기온 영하 1도로 오늘보다 3도가량 높겠고요. 낮엔 6도로 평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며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목요일까지 기온이 다시 내림세를 보이겠고요. 일교차도 크게 벌어져 기온 변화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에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동해안 지역은 수일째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 영동엔 건조경보가, 그 밖에 동해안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대기가 건조할 땐 불이 나기 쉬운 만큼 작은 불씨도 한 번 더 살펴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영하 1도, 춘천 영하 5도로 시작해 낮 기온 서울 6도, 춘천 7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속초와 강릉의 아침 기온 1도로 출발해 낮 기온 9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아침 기온 2도, 부산 3도 보이겠고 낮에는 광주 9도, 부산 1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해상엔 구름만 지나겠고 물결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수요일과 목요일 동해안을 중심으로 비나 눈이 내리겠고 금요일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을 중심으로 눈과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